지난번에 올리브영이랑 다이소 갔다 왔으니까 이번엔 다른 데 가보려고 롭스 한번 가봤어요. 염색약 종류가 한 4개? 5개 브랜드? 네, 아무튼 기억 안 나지만 그렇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핑크한 느낌, 핑크 브라운이나 애쉬 핑크 같은 거 그런 계열로 한 3개 정도 사봤습니다. 각각 브랜드별로 색깔 비교도 좀 해보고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제가 예전에 광고했었던 비주드 염색약이네요. 아, 반가운데요. 광고주님, 제 연락처 안 받겠어요. 이놈, 요놈, 그리고 요놈.
네, 감사합니다.
샵에 돌아오는데 차들이 많아요. 누가 이사 오나 본데요. 이사는 보이는 이사 1566-0935.
2층에 새로운 매장 들어가고 지금 1층에 이삿짐 센터 때문에 아, 답답하네.
자, 이제부터 노가다를, 아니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염색약 꺼내놓고 썸네일용 사진. 탈색한 피스를 준비했는데요. 위에 부분은 17레벨 정도, 밑에 부분은 18레벨 정도 밝기로 만들었어요. 세심하죠? 포장을 뜯어볼게요. 이런 쉐이킹 컵이 들어있네요. 1제와 2제. 이건 머릿결 좋게 만드는 건가 봐요. 필요 없어요. 이건 버블 염색약인 것 같은데요. 여기도 필요 없는 게 들어있네요. 이건 두 개나 들었어요. 저울은 꼭 필요한 건데 이 새끼가 좀 말썽이네요. 아, 이 새끼도. 그렇다면 고이 아껴두었던 새놈, 아니 새거. 역시 새거가 짱이에요. 그럼 준비해놓은 피스에 염색약들을 발라볼게요. 어라? 너무 많이 넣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를 조금 더. 자, 이제 다 발랐으니 인서트. 자기가 벌린 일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야겠죠. 물론 직원들을 부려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다 영영 혼자 일할 수도 있다는 거 조심해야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색깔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상원아, 음악 좀 꺼줘. 자, 그럼 지금부터 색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발랐던 게 요거예요. 이름이 마카롱 애쉬 핑크라고 써있고, 디저트 카페 쉐이킹 페티트 쉐이킹 쁘띠첼 헤어컬러 라고 써있네요. 네, 요거 색깔 설명에는 마카롱 애쉬 핑크, 여기 마카롱이 그려져 있어요. 요런 색깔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염색된 색깔은 여기 사진에 보이듯이 이거는 무슨 완전히 그냥 red orange인데 핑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마카롱이란 말은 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의 전혀 다른 색깔이 나왔어요. 여기 뒤에 설명서 보면은 어떻게 염색된다는지 색깔이 나와 있어요. 근데 너무 이질감이 커요. 약간 애쉬한 느낌의 보라, 바이올렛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염색했을 때는 탈색이 17레벨 됐던 부분과 18레벨 됐던 부분, 이 두 부분 모두 그냥 오렌지, red orange예요. 이 색깔이 안 이쁘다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색깔은 이쁘거든요. 그런데 여기 설명되어 있는 핑크라기보다는 그냥 오렌지, red orange로 염색됐어요. 네, 만약에 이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희망한다면 지금 제가 띄워드린 이 색깔을 참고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염색한 거, 프레쉬라이트. 프레쉬라이트 핑크, 사랑스러운 컬러 샴페인 핑크라고 써있어요. <laughs> 네, 좀 샴페인 핑크, 좀 약간 이름만 들었을 때는 굉장히 핑크한 느낌이 투명감 있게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좀 탁한 느낌이거든요. 핑크라기보다는 약간 브라운이 섞여 있는 바이올렛 느낌이 살짝 도는 거, 그 정도 색깔이에요. 여기 색깔표를 보시면 여기도 솔직히 핑크라고 보기보다는 브라운이라고 보일 정도의 색깔이 여기 보이거든요. 여기 보이는 색깔이랑 완전 다르게 염색된 건 아닌데 좀 투명감이 좀 떨어지는 약간 좀 탁한 느낌이라서 그렇게 썩 이쁘다는 생각이 들진 않는 색깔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건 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만약에 이 염색약을 생각하신다면 제가 띄워드리는 이 사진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거는 페미닌 로즈골드 미장센이에요. 페미닌 로즈골드, 굉장히 투명감 있는 살짝의 오렌지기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진만 보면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염색한 색깔은 굉장히 탁해요. 이 사진과 같이 투명감이 전혀 없다는 거. 지금 여기서 보여지는 색깔이랑 비슷한 느낌의 색깔이긴 하지만 이 사진을 보고 결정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사진에 보여지는 이 로즈 골드 느낌, 이 투명감 있는 색깔이 아닌 여기 보이는 탁한 느낌으로 투명감이 없이 염색이 된다는 거, 그거를 참고하셔서 이 제품을 쓰신다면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롭스 매장에서 파는 염색약들 중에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었지만 그 중에 한 세 가지 브랜드 중에서 핑크 색깔 위주의 그런 염색약들을 사다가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결과는 이 박스 포장 앞면에 있는 색깔 있죠. 여기서 보여주고 싶어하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이 색깔들, 이 색깔들과는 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미장센 컬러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보여지는 이미지 있죠. 이것과는 좀 비슷하게 염색이 되었고요.
프레쉬라이트, 이것도 옆에서 보여지는 색깔과는 그래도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탁하긴 하지만 이 쉐이킹 이거 같은 경우는 얘네가 보여주는 색깔이 너무나 다르게 염색됐어요. 네, 요거랑도 너무나 달라요. 그냥 완전히 그냥 오렌지예요. 지금까지 제가 롭스 매장에서 파는 염색약 한 3가지 종류의 핑크 계열 염색약들을 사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실제로 셀프 염색을 생각해서 염색약을 살 때 내가 생각했던 색과 너무나 다른 색깔들이 염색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시라고 도움을 드리고자 함이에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이와 같은 컨텐츠 계속해서 만들어 갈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